이 가격 비싼 건가요? 순천에서 매물만 쌓이는 매물폭탄 아파트 하락률 탑 파이브 알아보았습니다. 기준은 국민평수 팔십사 타입 기준이며 오백 세대 이상 이십사 년도 시월 네이버 부동산 기준입니다. 뒤로 갈수록 하락률이 높습니다. 오 위 용당동 용당 아파트 오백구십팔 세대 이십이 년 유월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일억 천만 원으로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하락. 인근 용당초등학교와 효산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. 사 위 해롱면 중흥 에스클래스 메가타운 육 단지 천팔백사십이 세대 이십일 년 일월 육억 최고가에서 삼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 하락. 인근 승평중학교와 신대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. 삼 위 해롱면 중흥 에듀힐스 구 단지 천사백육십사 세대 이십일 년 팔월 칠억 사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사십 퍼센트 하락. 인근 신대초등학교와 승평중학교가 있습니다. 사 위 하락률에서 메가타운 육 단지 바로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 위 용당동 용당 피오레 천오십오 세대 이십이 년 유월 사억 오백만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으로 사십일 퍼센트 하락. 인근에 효산고등학교와 호수공원이 위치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일 위는 해롱면 중흥 에스클래스 이 단지 천백육십육 세대 이십 년 십일월 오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으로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 하락. 인근에 순천시립대 도서관과 매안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. 순천 중흥클래스 매매 매물만 이백칠십 건 이상 쌓여 있습니다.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?